값싸고 빠른 시술을 찾아 해외로 떠나는 치과 원정 치료. 하지만 화려한 미소 뒤에는 무너진 얼굴과 고통스러운 후유증이 숨겨져 있습니다. 최근 영국인들 사이에서 터키, 헝가리, 폴란드 등으로 떠나는 Dental Tourism, 이른바 치과 원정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영국보다 훨씬 저렴한 치과 치료비가 주요 이유입니다. 하지만 임플란트 시술은 영국보다 4~5배 이상 저렴하지만 결과는 천차만별입니다. 영국 BBC는 지난 10월 18일 위험한 치과 원정의 실상에 대해 집중 보도했습니다. 터키 안탈리아에서 임플란트 4개를 시술받고 약 530만 원을 지불한 리앤 어비언스 씨는 영국보다 훨씬 싸게 치료받을 수 있다고 믿었지만 시술 후 비중격이 붕괴돼 코로 숨조차 쉴 수 없는 상태가 됐습니다. 그녀는 인터뷰를 통해 단지 치아를 고치러 갔을 뿐인데 얼굴이 이렇게 망가질 줄은 몰랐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같은 치과 원정이 급증하는 이유로 가격 격차와 치과 접근성 악화를 꼽습니다. 영국에서는 기본적인 충치 치료조차 수개월씩 대기해야 하는 반면 터키에서는 예약 즉시 시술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치과 원정 관광은 싸고 빠른 치료로 보일 수 있지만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평생의 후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치아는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건강의 시작이라며 치과 원정은 가격이 아닌 생명을 건 도박이라고 강조했습니다.